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쭉 읽었습니다만, 이 말씀은 우리가 어제 읽었던 일 장서 십오 절의 말씀을 이, 이해해야 그 말씀과 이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어저께 본문으로 삼았던 일 절서 십오 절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점령하였더니 그 소문이 가나안 땅에 쫙 퍼지게 됐어요. 가나안에 거주하고 있었던 족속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소문을 들으면서 이제 두려운 마음이 생기며 동시에 이스라엘 사람들과 어떻게 대응을 할 건가, 어떻게 싸울, 싸울 건가라고 하는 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그들 중에 한 무리들이 곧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찾아옵니다. 여호수아 장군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화친을 하자는 겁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니까 화친을 하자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멸망당하기 싫어서, 그들로 인해서 멸해지기를 싫어서 이제 화친을 이야기합니다. 어제 말씀 기억해 보십시오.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찾아올 때 어떤 모습으로 찾아옵니까? 자기들이 먼 곳에서 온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낡은 옷을 입고 낡은 신을 신고 찾아옵니다. 그리고 곡식을 부대에 담아가지고 오는데 헤어진 전대에 담아가지고 오고 헤어진 찢어진 가죽 부대, 가죽 부대에 곡식을 가지고 담아가지고 오면서 보라는 겁니다. 우린 이렇게 먼 데서 왔으니까 우리와 조약을 맺고 우리를 종으로 삼으라. 우리는 당신의, 당신들의 종이다. 이렇게 아, 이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수아 장군이 이들의 계략에 속아서 그들과 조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어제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고요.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그들에게 속아서 화친의 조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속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람을 들으니라. 이제 속은 거예요. 멀리 있는 이들이 아니라 지금 자기들과 함께하는 이들인데 와서 속, 속인 거예요.
속인 것을 발견한 순간 이제 회중들이 족장들을 원망합니다. 왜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그들과 화친의 조약을 맺어서 속았냐, 이렇게 원망합니다. 그 원망의 소리를 들을 때 족장들이 보인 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성경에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 말씀인데, 그 조약은 하나님 앞에서의 조약, 하나님 앞에서의 맹세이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그 다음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그들을 건드리지 못한, 멸하지는 않고 그들을 종으로 삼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기브온 사람들은 멸절당하는 대신 이제 종이 돼서 어떤 일을 하게 됐다고요? 회중을 위해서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됐다. 이십이 절 이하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그 내용이 연속되어지는 겁니다. 여호수아 장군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너희들이 어째서 속였느냐, 그들을 꾸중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다시 한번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맹세로 조약한 이들이기 때문에 멸하지 말라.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이 택하신 것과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자, 오늘 제가 본문 말씀을 길게 풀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몇 가지 깨닫는 것이 있어요. 첫째 하나입니다. 거짓은 드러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거짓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당장의 유익과 면피를 위해서 거짓을 꾸며대지만 그 거짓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다급해서, 기브온 사람들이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찾아와서 여러 가지 가증스럽게 계략을 꾸며 얘기했지만, 여러분, 제가 어저께 설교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계략 속에서 이야기하는데 어찌 속지 않겠냐고요. 그래요. 거짓을 논하면, 거짓을 말하고 거짓의 얘기를 들으면 당장에는 누구나 다 속습니다. 어떻게 안 속아요? 우리가 그 사람 마음을 들어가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아, 우리가 그 사람의 생각을 꿰뚫어 볼 수가 있습니까? 그럴듯하게 하는 얘기는요, 누구나 다 속습니다. 그럴듯하게 얘기하면 누구나 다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지금 내가 당장 속였지만 그건 지금 속인 것이지, 그게 계속 속여지고 계속 영원히 속여지는 것이 아니라 거짓은 드러나는 거예요. 같이 갑니다. 거짓은, 같이 고백합니다. 거짓은 드러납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이들을 다 속이고 그리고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면 드러나요. 거짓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명심하실 것은 거짓은 사탄에게 속한 것이지 거짓이 하나님께 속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직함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함입니다. 우리 성민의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이기에 진실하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거짓을 말하지 않음으로, 진실함으로 손해를 볼 수가 있고요. 내가 잠깐 거짓하면 유익이 생기고, 내가 지금 정직하게 얘기하면 망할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이기에 진실한 쪽으로, 정직한 쪽으로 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다 고백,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정직하십시다. 거짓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사탄에게 속한 거예요. 저희 조부, 조부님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희 조부님이 방탕한 삶을 사시다가 예수를 영접하고 목사가 되신 분이에요. 정말 방탕한 삶을 사셨어요. 그 방탕한 삶을 살다가 은혜를 받고 목사가 되시면서 하나님 앞에 결심을 하셨답니다. 나는 이제 이후로 거짓말하지 않고 살겠다. 당신이 워낙 술을 많이 드셨기에 나는 이제 이후로, 중생하실 때 얘기입니다. 결심하기를, 난 이제 이후로는 술을 절대 안 먹는다. 그다음 또 한 가지 약속하기를, 나는 이제 이후로 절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은혜를 받는 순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셨답니다. 그 후에 목사가 되셨습니다. 이제 이북분이시니까 육이오 전쟁이 나고 보위부에서 저희 할아버지 집을 찾아와서 저희 아버지를 찾더래요. 아들 동무 있냐고. 잡아가려고 쫓아온, 찾아온 거예요. 그때 저희 아버, 조부께서 뭐라고 얘기, 말씀을 하셨냐면, 좀 전에 들어왔는데 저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라고. 저희 아버님께서 이 층 시끌, 밖에 시끌시끌 내다 보니까 보위부에서 당신을 잡으러 왔는데 저희 아버님, 저희 아버지, 당신 아버지, 저희 조부님이 하시는 얘기가 좀 전에 들어왔는데 이 층에 올라가 보라고. 정신이 번쩍 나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 층에서 뒤로 뛰어내려서 도망을 치셨대요. 그리고 돌아와서, 아니 아버님, 어떻게 하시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때 저희 조부께서 하신 말씀, 네가 그래서 붙잡혀갔냐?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 당신이 정직하게 살기로 약속을 하시고 이후로는 거짓말하지 않기로 말씀, 다짐을 하고 사시면서 그런 삶의 모습을 보인 것이 잘한 것인지 잘못한 것인지는 저는 잘 판단이 안 섭니다만, 적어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정도의 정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 거짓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닙니다. 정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간혹 거짓을 말할 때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영원히 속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살고 싶어도 정직해야 합니다. 분명한 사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거짓은 사탄에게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은 진실이고 정직이고 신실함이고, 악한 자 사탄에게 속한 것은 거짓과 불성실과 임기응변과 순간적 모면이고, 그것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우리 사회에 거짓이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영향력 있는 리더급의 사람들이 정직하기를 함께 소원하십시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일이 있어도 정직한 삶을 살기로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인간은 약해서 그렇게 결심하고 다짐해도 또 돌아서면 순간순간 면피를 위해서 거짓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엎드리는 순간만큼은 정직하지 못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거짓을 말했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어제는 실패했지만, 어제는 거짓을 어찌할 수 없어 했지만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 이후로는 똑같은 상황에서 거짓을 논하지 않도록 진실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늘 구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본문을 통한 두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족장들을 보십시오. 본문 속에 여호수아 장군을 보십시오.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왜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들과 화친의 조약을 맺었냐는 거예요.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때 그들이 보인 모습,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야 된다라고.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는 그들의 모습 기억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은 억울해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은 손해를 봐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은 오늘 본문에 비난을 받고 원망의 소리를 들어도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은 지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속의 족장들 원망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약속이기에 회중들을 향해서 지키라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속였기에, 속고선 그들과 조약을 맺은 것이기에 원인 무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속여서 조약을 맺었다 할지라도 조약을 맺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의 맹세였기에 그 약속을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결심했던 것이 무엇인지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것들을 결심하고 약속하고도 맹세라는 말은 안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수없이 만 가지를 다짐하고 결심하고 약속하고도 너무 식은 죽 먹듯이 너무 조금도 양심의 가책 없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우리가 지나쳐버리고 무감각하게 기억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요?
여러분, 임직 받으실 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요? 여러분, 새해를 시작할 때에 무엇을 약속하고 이 새해를 시작하셨는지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하면서, 은혜 받으면서 우리는 마음속으로 하나님 앞에 결심을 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서의 결심했던 것 왜 잊고 있습니까? 왜 무감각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기억해내세요. 그리고 지키려고 애쓰세요. 힘쓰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 못 지키지요. 인생 어떻게 지킵니까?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못 지킬 때 못 지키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지키고자 하는, 하나님 앞에서 그 서약을 붙잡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간절함의 모습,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귀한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의 죄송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은혜가 되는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기를 소원하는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이 주는 또 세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손해를 보시는 분이 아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속고선 이들과 화친의 조약을 맺었어요. 완전히 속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화친의 조약을 맺었어요. 오늘 성경에서 발견한 것, 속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이 사람들 하나님 앞에 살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의 결과가 뭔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저주를 받아서 여호와의 제단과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궂은 일을 하는 종들로 영원히 대를 이어 영원히 그렇게 삶을 삽니다. 여호와의 제단에 궂은 일을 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하여 궂은 일을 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아, 하나님은 결코 손해를 보시는 분이 아니구나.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시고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셔서 인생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실수할 때 있어요. 우리가 실패할 때 있어요. 우리가 잘못할 때 있어요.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실수한 대로, 잘못한 대로, 그르친 대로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참 전능하신 분이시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참 오묘하셔서 내가 실수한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도, 내가 잘못한 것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도, 표준말은 아니지만 내가 오그라뜨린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도 그것 하나님 한번 살짝 만졌다 놔주시면 그것이 변하여 유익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제 내가 망가뜨려 놓은 일, 어제 내가 실패해서 참 힘들어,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곤고해지는구나, 그것 그냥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 우리를 받으시고 그거 한번 살짝 만졌다 놓으시면 내가 망가뜨려 놓은 그것이 오히려 유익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면서 손해를 보게 하지 않으시는 전능자이신 것을 믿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실수한 그 모든 것 가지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하나님 앞에 맡기시면 여러분 그것이 변하여 유익해지는, 그것이 변하여 도움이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세 가지. 정직하십시오. 정직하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과의 약속은 꼭 지키고자 하는 간절함을 보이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손해보게 하지 않으시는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범사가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축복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